330조 리버풀 출발합니다. 리버풀은 반응 속도와 속력이 올라가면서 선수들이 다 빨라요, 빨라. 그리고 러쉬, 달글리시 골결 가속력이 올라가고 아놀드, 로버트슨 태클과 가속력이 올라가고 제라드 적극과 스태미너가 올라갑니다. 투톱의 러쉬와 달글리시 둘 다 스피드가 너무나 좋죠. 양발 자원에다가 중거리 되고 달글리시 체감 좋고 패스 잘 뿌리고 커브도 황금맛 나와서 감아차기 되고요. 러쉬 커브 좀 아쉽긴 해도 감아차기 충분히 됩니다. 헤더도 둘 다 140 나오고 몸싸움 빨간맛 나옵니다. 이 두 조합은 상당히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러쉬 32조, 달글리시 60조 정도 하겠네요. 윙어는 키에사와 살라 둘 다 속가가 150이 넘습니다. 진짜 빠르다. 중거리 황금맛은 안 나와도 충분히 되죠. 패스 능력치도 괜찮고 커브, 황금맛, 크로스도 괜찮아서 감아차기랑 크로스 잘 되겠죠. 헤더, 몸싸움은 빨간맛 나온다. 스태미너 좋고요. 키에사 54조, 살라 57조. 볼란치는 제라드와 아놀드 둘 다 스피드가 좋은데 아놀드 진짜 빠르고 제라드 모먼트 사용하셨고 중거리 좋고요. 패스 능력치 둘 다 좋고 커브 좋아서 감아차기 되고 수비력도 이 두 명 쓰면은 중원은 걱정이 없죠. 제라드 36조, 아놀드 28조. 센터백은 반다이크와 반덴베르흐. 반다이크 와 진짜 좋다. 스피드 좋고 반덴베르도 스피드 나와주고 패스 능력치도 좋고 수비력도 꽉 차있는 이 두 명입니다. 반다이크 23조, 반덴베르 18조, 19조. 풀백은 로버트슨과 클라인 휘카를 사용하셨네요. 둘 다 스피드 잘 나오고 크로스, 커브, 클라인이 커브가 124 나옵니다. 수비력도 크게 문제 될 거는 없어 보이네요. 로버트슨 10조, 클라인 12조. 골키퍼는 그라바라, 급여 5짜리 13강을 사용했는데 골키퍼 능력치는 안 나오죠. 그래도 키가 195입니다. 멀던 있고 저크 있고 스위퍼 키퍼. 가격은 2억. 이거는 직접 붙이시는 거죠. 전술 한번 볼게요. 밸런스 긴패스. 포메이션은 4-1-3-2. 러시에는 뒤침, 달글리시 가짜 공격수, 윙어들은 측면 위치, 풀백은 공격시 후방대기랑 오버랩입니다.
Cure for the heartbreak. Dance with me and let this old record play. Let it play, baby. Let it play, baby. Dance with me and
아, 살라 아깝다. 로버트슨 러시 보여줘. 돌파를 보여줘. 아, 러시.
에라 모르겠다. 가마차기 키에사. 키에사의 가마차기. 나이스. 그라바라. 사이드 열렸고 키에사. 키에사. 러쉬의 nutmeg. 아놀드. 아, 달글리시 헤더. 와, 달글리시와 러시. 모하메드 살라. 반덴베르흐. 클라인. 아, 못 밀어주네. 반다이크 수비 든든. 아우, 달글리시 까비.
제라드 헤더 까비. 아우 살라. 러시 헤더 까비. 키에사 키에사. 달글리시. 리버풀 사용했는데 리버풀 재밌습니다. 일단 스피드가 너무 좋아서 뭐 수비할 때도 편하고 공격할 때도 편하고 중간에 수비 성공하면 역습할 때 와 진짜 빨라요. 러시 달글리시 좋았고 뭐 중거리도 각도 나오면 빵빵 때리면 됐고 중원 싸움 잘했고 윙어 좋았고 수비 라인도 든든했고 그리고 그라바라 초반에는 좀 선방이 나왔는데 역시 저급여라 그런가 중거리 좀 잘 먹습니다. 내가 200조 300조 정도 있다. 그럼 리버풀 한번 해보세요. 진짜 게임하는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